한병환! 한병환!
예, 안녕하세요. 한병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제가 살고 있는 동네가 어딘지 아세요? 잘 모르시죠?
부천 을이요.
저는 부천시 을 지역에서 살고 있습니다. 부천시 을 지역에서 살고 있습니다. 부천시 을 지역이 되게 유명한 동네인데 왜 그런지 아세요?
설훈!
맞습니다. 그 지역의 국회의원이 설훈 국회의원입니다. 그래서 부천시 을이 되게 유명해졌죠. 제가 그 지역에서 살고 있고요. 내년에 총선에 출마할 겁니다.
오!
반드시 잘하겠습니다. <laughs>
예.
어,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어, 윤석열 정부의 경제정책, 특히 이 지역화폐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가 내년 예산, 지역화폐 예산 전액 삭감했던 거 아시죠? 네. 국회에서 우리 이재명 당대표께서 칠천억 원 정도로 간신히 살려놨는데 윤석열 정부는 왜 지역화폐 예산을 삭감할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제적 이유고요. 또 하나는 정치적 이유입니다. 경제적 이유는요, 지역화폐는 대형마트, 백화점, 프랜차이즈 직영점에서 사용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이 싫어합니다. 맞죠? 네. 대기업이 지역화폐 없애달라고 윤석열 정부에 요구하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는 받아들이는 거고요. 윤석열 정부는 대기업, 재벌 중심의 경제정책을 펼치기 때문에 대기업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지역화폐 예산을 윤석열이 깎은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두 번째는 정치적 이유입니다. 지역화폐 하면은 누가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이재명 당대표님이요.
맞습니다. 이재명 대표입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 성남시장 시절 그리고 경기도지사 시절에 지역화폐 예산을 대폭 늘리고 성남시장 시절 때는 이 청년수당을 지역화폐로 하면서 지역화폐를 살렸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골목상권이 살고 골목상권이 아주 난리가 났었죠. 너무 좋아하셨어요. 지역화폐 하면은 바로 이재명 대표가 딱 떠오릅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이 지역화폐가 지금 경제 상황에서 중산층 서민 골목상권을 살릴 수 있는 정책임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재명 꼬리표가 붙은 정책이기 때문에 이걸 거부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예.
윤석열 참 옹졸합니다. 국가를 살리기 위해서라면은 지역화폐 대폭 확대해야죠. 그래서 경제 살려야죠. 근데 옹졸한 인간이라서 지역화폐 예산 전액 삭감한 겁니다. 맞죠? 이 지역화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 사회가 빈부격차 큰 거 아시죠? 어느 정도 크냐면요. 어느 통계에서는 전국 네 번째, 어느, 전 세계, 어느 통계에서는 전 세계 여덟 번째로 나온 통계도 있어요. 그만큼 대한민국이 빈부격차가 큽니다. 네 번째로 나왔을 때는요. 세계 순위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빈부격차 제일 컸던 나라가 코스타리카, 두 번째 미국, 세 번째 이스라엘, 네 번째 한국이에요. 이 정도로 빈부격차가 큰 나라입니다. 즉 대한민국의 돈이 다 서울로 대기업으로만 가는 거예요. 골목상권에 안 돌고요. 돈이 중산층 서민에 안 돌고요. 경제정책, 대기업 중심의 경제정책만 펼쳐다 보니까는 중산층 서민들이 몰락하고요. 그러면서 빈부격차가 점점 커지는 겁니다. 이 빈부격차를 해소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정책이 뭡니까? 지역화폐입니다. 이재명 후보께서 활성화시켰던 이 지역화폐 경-, 말, 말로 대한민국의 빈부격차를 줄이고 중산층 서민을 살리고 골목상권을 살려서 대한민국을 제대로 된 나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경제정책 중에 하나예요. 그것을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에 선견지명으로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화폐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이런 발표를 하셨습니다. 경제 성장률 삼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라고 얘기 들으셨죠? 그때 핵심적으로 얘기했던 게 두 가지였어요. 뭘까요? 이재명 대표께서 경제 성장 삼 퍼센트가 되어지려면은 가장 핵심적인 것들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얘기하셨어요. 하나는 알앤디 예산이었습니다. 알앤디 예산. 대한민국은 좁은 면적에 자원도 많지 않고 사람은 많아요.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에 투자하고 기술에 투자하는 알앤디 예산을 늘리자라고 얘기하셨고요. 두 번째는 지금 너무 경제가 어려우니까는 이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지역화폐 예산 대폭 늘리자, 이 두 가지를 얘기하셨어요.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 보고 이걸 받아라. 그래야지 대한민국이 산다. 이, 그리고 구체적인 정책 필요하면은 더 얘기해 주겠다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윤석열 어땠죠? 어땠죠? 쌩깠죠? 완전 쌩깠죠? 관심도 없죠? 아, 이 양반 왜 그런지 몰라요 도대체. 거꾸로 정권이요? 맞습니다. 아니, 보일러는 거꾸로, 보일러는 되게 좋은데 <laughs> 이거는 완전히 이상한 거꾸로예요. <laughs> 즉, 대한민국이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님의 꼬리표가 달린 어떤 정책이라면은 그 정책 무조건 반대로 가는 아주 이상한 정권이 바로 윤석열 정부죠. 이런 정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탄핵해야 되죠. 자, 윤석열 정부 탄핵하자!
예.
탄핵하자! 탄핵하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 되게 화가 난 적이 있어요. 아, 어, 참고로 저는 제가 청와대에서 이 년 육 개월 있었어요. 그때 만든 정책이 이재명 당대표의 이 지역화폐 정책을 국가정책으로 전국으로 확산시킨 장본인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재명 대표께서 저한테 어, 지역화폐의 정치적 동지고 지역화폐 전문가라고 저의 손을 잡고 얘기를 해주셨었어요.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 지역화폐 정책을 만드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아무도 안 도와줬어요. 지역화폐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고요. 지역화폐를 아는 학자들도 없었고 지역화폐를 연구하는 데도 없었어요. 오로지 딱 한 군데. 경기연구원. 이한주 원장님 계시고 어, 이병, 저, 김병조 박사가 계시는 경기연구원. 경기연구원은 바로 이재명 도지사께서 하신 거죠. 거기서만 도와줬어요. 그래서 기재부, 행안부하고 싸울 때 제가 데이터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료가. 그 자료 제가 바로 전화합니다. 경기연구원에. 이러이러한 자료가 있습니까? 필요하면 좀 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밤을 새서 만들어줘요. 그럼 그 자료를 갖고 제가 이 기재부, 행안부하고 설득도 하고 때로는 싸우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결국 제가 국가정책으로 지역화폐를 만들 때 가장 많이 저를 도와주셨던 분이 바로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이에요. 그래서, 예.
와.
그래서 지역화폐가 전국으로 확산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의 철학과 원칙 그리고 민생에 대한 절절한 애정을 그때 봤어요. 그래서 제가 청와대에서 삼월 삼일 날, 이십일 년도 삼월 삼일 날 나왔는데, 나와서 제일 먼저 간 데가 이재명 대통령 후보 캠프였어요. 갔더니만은 이재명 대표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청와대 출신 일 호라고. 그 전에는 아무도 안 왔었대요. 저 가고 한 두 달쯤 있다 한두 명씩 들어갔을 거예요. 안 들려요?
마이크 성능이 안 좋은가 보죠? 음. 저는 잘 들리는데. <laughs> 아, 마이크는 상관없고 스피커가 문제죠. 스피커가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마이크 제가 얘기한다라고 스피커가 성능이 좋아야 되는데, 그래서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어, 이 지역화폐가 전국으로 확산되어지고 어, 국가정책을 만들어졌던 겁니다. 이 이재명 대표의 이 지역화폐 정책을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싫어하는 거고 대기업들이 싫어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것을 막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께서 이번에 국회에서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인 칠천억 살렸잖아요. 그건 바로 민생에 대한 뜨거운 애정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우리 이재명 대표님을 뵈면서 놀란 것이 하나 또 있어요. 이동 노동자 쉼터 아세요?
예.
이동 노동자 쉼터. 경기도지사 시절에 이동 노동자 쉼터를 만들었어요. 즉 택배하시는 분, 그리고 배달하시는 분, 또 대리운전하시는 분, 이런 분들이 계속 다니면서 노동을 하시는데 어디 쉴 곳이 없어요. 유일하게 쉴 수 있는 곳은 저런 데죠. 돈 주고 커피숍 가야 돼요. 근데 요즘 커피값 얼마나 비쌉니까? 하루에 얼마 번다고 커피값 내면서 커피숍에 계속 있을 수가 없거든요. 이런 이동 노동자들의 애환, 아픔, 이것을 이재명 대표는 보셨던 거예요. 그래서 도지사 시절에 이동 노동자 쉼터를 만들었는데 부천에도 만들어졌어요. 저 그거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행정이 정말 따뜻해야 되는데 따뜻한 행정을 하는 이재명 도지사를 보면서 놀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서민들의 아픔과 애환을 어루만질 수 있는 것이 바로 행정이 돼야 되고, 행정의 수장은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었을 때 우리는 그 따뜻한 마음을 기대면서 또 응원하면서 우리가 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대체적으로 행정의 수장들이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지만 잘났어요. 윤석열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지만 잘났어요.
예.
국민들이 힘든데 아파하는데 그 아픔과 힘듦을 쳐다보지도 않고 지만 잘난 거예요.
여기에 비하면은 우리 이재명 대표 얼마나 멋있습니까? 저는 이동 노동자 쉼터를 보고 정말 놀랐어요. 행정은 이렇게 따뜻하고 우리 힘든 사람들의 언덕이 되어줄 수 있어야 되는구나. 그 언덕을 이재명 대표께서 하시는구나. 그러면서 감동받았어요. 우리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들도 그러한 하나하나의 이재명 대표의 모습을 보면서 감동받고 울컥하는 마음속에 바로 이 자리에 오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구호 한번 할까요?
예.
예. 범국민 촛불항쟁 탄핵으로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저 뒤에 또 있네요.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네. 행정은 이렇게 따뜻해야 됩니다. 따뜻해야 되고 서민들의 아픔과 애환을 어루만졌을 때 그 정부는 정말 제대로 된 정부가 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재명 대표께서 그러한 마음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바로 이 나라의 행정의 수반이 되셔갖고 행정을 책임져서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우리 앞으로 해야 될 일이 험난하고 힘들더라도 해내자고요. 이 아마 수많은 세력들이 우리를 막을 겁니다. 아, 지역화폐 예산 하나 더 얘기할게요. 저 기억하십니까? 어, <clears throat> 조세재정연구원?
예.
기억하세요? 이, 이천이십 년도에 그 오월 달에 전국민 재난지원금이 나간 적이 있었어요.
예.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한 가정에 백만 원씩. 그게 지역화폐로 나갔어요. 기억하세요?
와, 예, 예.
네. 제가 그 역할을 했는데
와!
그때 지역화폐로 나간 돈이 십이조 원이었어요.
예.
십이조 원이 전국으로 퍼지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지역화폐 위력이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여졌냐면은 골목상권에 난리가 났었어요.
맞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정육점 돈 생겨갖고 우리가 아, 돼지고기, 소고기도 좀 사 먹자 그래갖고 정육점 갔는데 정육점 난리 났어요. 매출이 뛰는 거예요.
맞습니다.
동네 야채가게 난리 났어요. 매출이 막 뛰는 거예요. 동네 빵집, 그리고 동네 슈퍼, 동네 호프집 다 난리가 났어요. 그렇죠. 재래시장에, 재래시장 상인들이 이런 얘기까지 하셨어요. 코로나십구 우리 버틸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왜? 매출이 느니까는.
그렇죠.
매출 느는데 뭐가 힘들어요.
음.
그랬는데요. 그때 백화점하고 대형마트 매출이 좀 떨어졌어요.
음.
예. 그래서 이쪽에 그 전에는요, 지역화폐를 얘기할 때 이 대기업에서 지역화폐 뭐 하거나 말거나 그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랬는데 이천이십 년 전국민 재난지원금 십이조 원이 풀어지고 그 결과를 딱 보고 놀래갖고 그 다음부터 결사반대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조세재정연구원 사건이 터진 거예요.
아,
조세재정연구원이 그 당시에 그 연구하려면 연구 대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이천십팔 년도를 기준으로 그 연구를 했었어요. 이천십팔 년도는요, 전국의 지역화폐 예산이 삼천칠백십사억 원 풀렸어요. 되게 작은 돈이에요. 그 돈 갖고는 큰 수영장에 소금 조금 뿌려놓으면은 그 소금을 못 찾듯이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거를 갖고 지역화폐 예산을, 아, 지역화폐를 연구하고 있었는데 아직 연구 결과가 뭐 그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였는데 그거를 이 지역화폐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죠.
예, 예.
정치권에, 정치권에도 있어요. 정치권에는 지역, 이낙연 이쪽에서 지역화폐 예산 싫어했어요. 홍남기 싫어했어요.
아유, 홍남기 때려부셔야 돼.
맞죠? 예.
경제부총리.
맞습니다. 홍남기 싫어했었습니다. 이런, 이런 세력들이, 이런 세력들하고 같이 해갖고 조세재정연구원이 연구 자료를 발표를 하는데 지역화폐 무용론을 얘기합니다. 필요 없다라고, 의미 없다라고. 그래서 이재명 대표께서 화가 나셔갖고 조세재정연구원하고 직접 맞붙어요. 논쟁을 벌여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실증적으로 지역화폐가 피부로 도움이 된다 다 얘기하는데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결국 이재명 대표의 가장 핵심적인 정책을 눈 가리고 앙하려고 막으려고 했던 거예요.
맞습니다.
반대 이런 반대를 했습니다. 그들이.
네. 그, 그래서 그 이후에 전국민 재난지원금이 한 번도 안 나갔어요. 기억나십니까?
예, 맞아요.
소상공인 직접 지원으로만 나갔어요. 몇백만 원씩.
예,
근데 소상공인 직접 지원으로 돈이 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게 월세로 나가요. 그래서 월세에 건물주들은 다 은행으로 들어갑니다. 돈이 안 돌아요.
예.
지역화폐와 달라요. 직접 지원은.
맞습니다.
만약에 전국민 재난지원금 이후에 한 번이라도 나갔다라고 하면은 정권 안 뺏겼어요, 우리가.
맞습니다.
우리 정권, 이재명 대통령 우리가 티비에서 보면서 살 수 있었어요.
맞습니다.
이걸 막은 세력이 누굽니까 도대체?
예, 이낙연!
전 그래서 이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막은 세력들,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어낸 세력들 정말 끝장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움직여야 됩니다.
네. 경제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따뜻해야 됩니다. 서민들의 아픔과 고통을 어루만져주면서 따뜻하고 기대할 수 있는 언덕이 돼야 돼요. 그 기대할 수 있는 언덕을 만들어줄 사람 누굽니까?
이재명!
맞습니다. 우리 이재명 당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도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지금의 위기를 헤쳐나가서 반드시 우리 이겨냅시다.
와!
윤석열탄핵!
윤석열탄핵!
김건희 특검!
특검 특검!
범국민 촛불항쟁 탄핵으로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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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